전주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훌라후프 챌린지입니다. 코로나19 극복 응원 메시지를 담아 음악과 함께 훌라후프를 돌린 후 다음 참여자를 지목하는 방식. 일반 시민들은 물론 기관 단체장, 가수 리아 등 유명인들의 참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영상은 챌린지 시작 3주 만에 전체 조회수 7,000회를 넘어섰습니다.
그 훌라후프 챌린지의 그 의도가 일단 그 거리두기에 대한 운동, 거리두기도 되면서 운동도 되는 거라, 그런 거에 뜻깊은 거에 이제 참여하게 되면서 저도 그게 순번에 또 빠른 순번에 이렇게 들게 돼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던 겁니다.
전주 착한 캠페인의 일환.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자는 취지인데 캠페인이 본격화됩니다. 가장 눈에 띄는 건 소비 촉진 운동입니다. 6월 26일부터 한 달간 진행되는데 현재까지 외식업과 슈퍼마켓, 숙박업 등 모두 800여 소상공인들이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. 이 기간 소상공인들은 자율적으로 할인된 가격에 상품을 판매합니다.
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 행사를 시작을 했는데요. 1개월간 진행되는 이 행사에 여러 참여 업체들도 해주시고 그런 상황이니까 시민들과 소상공인들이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도록.
오프라인 행사도 예정됐습니다. 다음 달 11일 전주역 앞 첫 마중길에서는 사회적 경제, 바이 전주, 전주푸드 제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예술단체의 버스킹 공연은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예정. 이 밖에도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착한 소비 인증 이벤트, 전통시장에서 짐을 들어주는 착한 슈퍼맨 서비스도 진행됩니다. 관련 정보와 참여 방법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전주 착한 캠페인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주뉴스 엄상현입니다.